소방관이라면 화재와 구조, 구급 등 사고 현장에서 필요한 모든 기술을 잘 갖추고 있어야 하죠. 서울시 전체 소방서에서 각 분야의 대표들이 모여 최고의 팀을 선발하는 소방기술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김국희기자입니다.
시작 신호와 함께 소방 호스를 들고 앞으로 달려나가는 소방관들. 첫 번째 목표물을 명중한 뒤 연결에 필요한 호스를 받아 두 번째 목표물까지 정확히 맞춥니다. 소방기술 경기 가운데 하나인 속도방수. 빠른 속도와 정확성, 협동이 관건입니다. 속도방수는 보통 화재 현장에서 진행되는 진압 과정을 보여주는 경기로 팀당 여섯 명이 참여합니다.
근무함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뭐 시간 단축 이런 의미보다는 이런 대회 준비를 통해서 아무래도 숙달, 어, 숙달하는 데 의미가 있다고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이걸 하는 게 대원들 체력도 좀 늘리고, 그리고 각자 팀워크도 한번 맞춰보고 소방의 위세도 한번 홍보하고 그런 의미입니다.
서울소방학교에서 열린 소방기술 경연대회에는 서울 스물세 개 소방서에서 칠십칠 명이 참여했습니다. 경기는 속도방수, 최강소방관, 인명구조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최종 우승팀은 오는 시월 열리는 전국대회에 서울 대표로 참가하게 됩니다.
평소에 여러분들이 갈고 닦은 화재 진압, 인명구조 어, 훈련을 유감없이 발휘하는 날입니다. 아, 너무 승부에 연연치 마시고 어, 정당하게 페어플레이 정신으로 어, 여러분들의 기술을 발휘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소방훈련 중간점검의 하나로 마련된 소방기술 경연대회. 여러 가지 재난에 대비하는 소방관들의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서울경기케이블티비 김국희입니다.